그래, 그렇게 원한다면 할 수 없지. 미르시티에 가고 싶은 데가 있었는데 말이야. 왜 그래? 남들도 다 하는데 내가 왜 못해요? 에이, 고맙긴 뭘. 첫사랑 같은 그런 맛이야. 맛으로 그림이 그려지다니. 저거 별거 없어, 대연아. 뭐야, 너 아직도 삐진 거야? 디바, 교전 개시! 방어 매트릭스 가동! 네 포켓몬 도감엔 이렇게 예쁜 포켓몬이 들어있냐고! 아, 어쩜 이렇게 귀엽냐! 뺨 좀 봐! 하나지방에서 볼 수 없는 보들보들 말랑말랑한 느낌!
그리고 난 아름다운 국민 배우, 유명인들이 나랑 사귀려고 하고, 그리고 결국 유명인이랑 결혼!
얘들아! <laughs> 각오해. 오늘부터 라이벌이다. 목표는 물론 칼로스 퀸이고 말이야. 있지, 둘이야.
응?
쟤들이 또 놀리면 그래! 나 귀신이랑 친구다! 어쩔래! 내 주위엔 귀신들이 득실득실거린다! <laughs> 그렇게 말해. 사실이잖아.
적 위치 확인. 정의의 장총을 만나보시죠. 빵! 헤드샷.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?
바다 포켓몬을 좋아하거든. 우리 꼭 벌룬을 크게 만들자.
남자친구야? 아니야! 절대 아니거든!
그럼 다들 라이드 포켓몬에 타주세요.
그렇게 부르니까 훨씬 귀여워. 나도 그렇게 부를래. 아, 그럼 이제부터 우리 친구인 거네. 신난다.
내 새 친구 쭈유. 너무 귀여워. 난 있지. 비가 정말 좋아.
오늘 이렇게 신메뉴 시식회에 와줘서 정말 고마워. 에이, 성질도 급하네. 거의 다 됐으니까 조금만 기다려. 어때? 맛있지? 끝내주지? 스튜에 마무리로 100만 볼트를 한번 넣어봤어.
느려 터져서는 뒤돌아보지 말랬지! 돈으로는 총이나 좀 사겠지. 하지만 스릴로는 명성을 살 수 있다고. 난 이제 시작인데 말이야.
어차피 이 다음 전개는 안 봐도 비디오잖아. 보나마나 저 러너들한테 끔찍한 일을 당하고 엉엉 울 게 뻔해. 나도 그 정도는 안다고. 왜? 항상 그랬으니까. 자, 죽일 수 있으면 어디 죽여봐!
하지만 이 관중들은 우리 둘 중 하나가 지기를 바라는 아주 잔혹한 사람들이기도 하지. 그 두려운 마음을 떨치고 모든 승부에서 배우지. 이 승부! 이번 승리에서도
오버워치 요원, 오버워치의 옛 요원 여러분, 윈스턴입니다. <laughs> 세상에 우리가 필요합니다. 지금 당장.
함께 하실 거죠?
그 영웅은 누구였고 또 검과 방패는 지금 어디에 있는지, 그리고 다이맥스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, 그걸 조사하는 게 나한테 주어진 숙제거든. 아, 너무 어렵지 않니? 저기, 뭐 봐? <laughs> 걱정 마, 얘들아. 해결사가 왔잖아. 있지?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.
만지고 싶은 생각이 들기만 하면 얼마든지 만질 수 있어요. 저도 포켓몬스쿨 학생이에요. 할 수 있어요. 난 그저 알을 지키려고. 따뜻하다.
파괴 성공! 예! 딱 춤추고 싶은 순간인데 할 일이 또 있네. 파괴하는 거 나랑 너무 잘 어울리지? <laughs> 깃털 총공격!
빛나야 힘내. 나도 성도지방에 가고 나선 계속 떨어지기만 했거든. 그럼 예전부터 윤진컵에 꼭 참가하고 싶었거든.
이누 야샤. 남자란 참으로 어리석은 생물이야. 이런 식으로 껴안기만 하면 그 여자가 자신의 것이라고 생각하니. 움직이지 마! 한 번 얽혀버린 운명의 실은 다시 풀 수 없어.
드디어 도착! 마박사님 연구소가 여기 맞지? 다케야 몬스터볼! 됐다! <laughs> 이어널 다 내 거야! 이 빛날 거라고! 안녕하세요. 포켓몬 주세요.
빨리 막아야 돼. 이러지 마세요.
어?
저 때문에 두 분이 싸우다니. 부탁이에요. 이러지 마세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